안녕하세요. 샛별 집사예요. 샛별 집사는 친구랑 마술 카페에 다녀왔어요. 그곳에서 신기한 마술을 보았어요. 그건 바로 동전이 커지는 마술이었지요. 집사는 너무 신기해서 샛별이에게도 시도해보기로 했어요.
어, 설, 진짜 이거 설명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그러니까 진짜 아주 약간이라서 좀 애매해요. 보시면 그 약간 두껍다?
어머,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봐봐, 두껍죠? 좀, 좀 두껍죠. 그리고 자, 자세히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때, 때 좀 탄 것 같, 색깔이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대장이다. 우와, 우와, 대장이다. 우와, 대장이다.
잘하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저 찾으셨네.
우와.
안녕하세요. 샛별 집사예요. 오늘은 샛별이한테 대왕 멸치 마법을 보여주려고 해요. 샛별아, 여기 봐봐. 여기에는 대왕 멸치가 있어. 여기 보기에는 다 똑같아 보이지만 <laughs> 멸치를 먹으면 안 돼! 이 멸치 중에는 대왕 멸치가 있어. 봐봐. <laughs> 멸치가, 자, 여기에 대왕 멸치는 여기 보면은 얘네들은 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laughs> 이 멸치 중에 대왕 멸치가 나타날 거야. 봐봐. 짜잔! 대왕 멸치다! 어? 이 대왕 멸치는 열빙어라고. 아, 딸을 먹다니. <laughs> 샛별아, 맛있어? 대왕 멸치를 샛별이가 사냥했어요. 이제 샛별이는 대왕 멸치는 네, 끝났어요. 맛있어, 샛별아? 샛별아, 너 멸치가 좋아? 얘는 열빙어야. 열빙어가 좋아? 자, 이거 봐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아, 열빙어야? 아, 그래. 어느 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자, 샛별이의 선택은 열빙어네. 다 먹었어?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맛있어? 여기 알도 들어있어요. 보이시나? 알. 샛별아, 너 원래 멸치 좋아했잖아. 멸치는 거들떠도 안 볼 거야?
잘 먹네. 샛별아, 봐봐. 봐봐. 이 대왕 멸치가 갑자기 멸치로 변했어. 멸치로 변했어. 샛별아. 상관없어? 멸치든 열빙어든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자리를 바꿔보자. 너 설마 여기 오른쪽에만 있는 거 먹는 거야? 열빙어가 아니어도 그냥 오른쪽에만 있으면 먹는 거야? 봐봐. 자, 열빙어가 오른쪽에 있어. 그러면 열빙어를 먹을 거겠지. 그러면 열빙어가 왼쪽에 있어. 여기는 멸치야. 아하, 너는 열빙어든 멸치든 상관없구나. 해. 그냥 오른쪽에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런가 보네. 에이, 무섭게. 너무 잘 먹는데? 맛있어, 샛별아? 먹던 거 마저 먹을까? 먹을래? 나는 살아있는 생선이다. 나는 살아있는 생선이야. 나는 아주 팔딱팔딱 뛰지. 나를 먹을 순 없을걸? 나를 먹으려면 사냥을 해야 해. 나를 먹으려면 사랑을 해. 사냥을 해야 해. <laughs> 지금까지 마술쇼를 가장한 샛별이의 먹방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샛별의 열빙어 먹방은 여기로 끝입니다. 인사, 구독.